안녕하세요. 서면오락실의 김남근입니다. 오늘은 저 일단 기체부터 소개를 할게요. 뷰릭스라고 한때 선풍적으로 많이 판매를 이루고 하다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그 과기부에서 단속되는 바람에 지금은 아주 구하기도 힘들고 찾기도 힘든 그런 이제 게임기 돼버렸죠. 일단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락실에서 봤던 모든 게임이 여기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보시면은 뭐 회사별로도 나눠져 있고, 세가, 뭐 지금 없어졌죠, 데이터이스트, 뭐 아이렘, 코나미, 미드웨이, 남코, 뭐 닌텐도까지 뭐 생각하는 뭐 모든 게임이 다 들어있다 생각 보시면 돼요. 근데 얘가 지금 좀 나이가 들어서 소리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자, 뭐 여러 가지 지금 이것들이 이제 구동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여기에 모든 옛날 생각했던 게임들이 하드디스크에 다 저장돼 있고, 이거 이제 이거를 그 들어있는 데이터를 돌리는 에뮬레이션 프로그램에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 좀 정리 잘 된 게 어트랙스 모드라고, 어느 분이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정식 라이센스 있는 건 아니겠죠. 아무튼 불법적이고 불법적으로 받아가지고 이제 게임 하는 건데, 이게 한글도 잘 돼 있고 게임 뭐 모든 게임이 들어있진 않지만 우리가 흔히 하는 게임들 유명한 것들이 여기 대부분 다 들어있어요. 뭐 구백 개, 일단 뭐 구백 개 정도로 추려가지고 이 어트랙 모드에 들어있는데, 이게 제일 사용하기 간단해서 이걸로 일단 시작해 볼게요. 오늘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여러 게임 유명했던 것들 뭐 시작해가지고 게임 플레이하고 엔딩까지 하는 거 다 보여드릴 건데, 어 일단 오늘은 음 우리 유명했던 게 뭐가 있죠? 원더보이. 원더보이를 해볼 거예요. 원사 가나다라 마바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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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보이. 원더보이 일 탄이 지금 이제 화면 나오는 이 화면이고요. 그냥 횡스크롤 게임으로 돌도끼 던지면서 이제 뭐 에너지 모아가면서 또 시간 줄어드는 거 이겨가면서 이제 플레이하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오늘 할 거는 원더보이 투. 원더보이 투는 이제 화면이 안 나오는데 이제 선택을 해볼게요. 그 원 전작이 그냥 횡스크롤이었는데 투에서는 이름만 그냥 원더보이지, 어 이게 좀 RPG 게임처럼 바뀌어버렸어요. 일단 코인을 넣고 그냥 뭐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아무 아이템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돈 먹고 갑니다. 또 돈 나오고, 돈이 최대 일 원에서 육십팔 원까지 나오는데 지금 아직 좋은 거 안 나왔죠. 처음에 할머니 만나서 뭐라 뭐라 하면은 칼을 줍니다. 여기서도 돈이 나오고, 이게 왜 나는 기억이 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돈 먹고, 자, 뱀 먹고, 돈 나오는 거 다 먹어줘야 돼. 왜냐하면 얘들, 얘는 그냥 단순히 뭐 그냥 진행해 갈수록 뭐 뭐가 나오고 이런 게임이 아니고 돈을 모아서 칼도 사고 방패도 사고 신발도 사고 막 이렇게 하는 시스템이라 가지고 이거 돈 나오는 건 다 먹어줘야 돼요. 딱 시간이 맞게 되는데 제가 방금 한번 헛짓을 해가지고 에너지가 까졌어요. 여기 나무를 지나가면은 에너지가 나오고, 난 왜 이걸 기억하는 거죠? 이 오락도 지금 벌써 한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한번 해보고 안 해봤던 것 같은데, 아, 하고 뛰어서 찔러주고, 실력 옛날같이, 어, 가 않네요. 예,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 찔러주고 클리어하고, 돈을 하나도 남김없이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네요. 왜 이렇게 못하냐? <laughs> 이게 아닌데. 한 번도 안 되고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일, 자, one stage 깼고요. 여기 시작해서 여기 끝까지 올라가서, 어, 최종적으로 용을 잡아야 돼요. 자, 한번 맞고 돈을 먹으면 육십육 원. 그렇지. 이게 바로 숨겨져 있는 스킬 포인트예요. 뭐냐면은 그냥 돈 먹으면 이 번, 삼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렇게 맞으면서 먹으면은 저기 육십육 원 최고 등급의 돈이 나오고, 그래서 보통 여기까지 왔을 때 오십 원을 거의 오십 원밖에 못 모아 있거든요. 팔십 원짜리 신발을 못 사는데 방금 육십육 원을 먹어서 팔십 원짜리 신발, 황금 신발을 살 수 있어서 지금 한 단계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나 마찬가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방패 사는 곳. 방패를 사면 백이십 원짜리 사면 좋겠는데 돈이 지금 아까 신발 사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십 원짜리 싼 방패를 사겠어요. 물음표 들어가면 소할머니, 아, 이, 아, 회오리를 사야 되는데 또 이 오락에서 뭐냐, 뭐가 있냐면은 돈을, 이런 무기를 쓰고 돈을 먹으면은 돈이 높은 도면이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에이, 또 돈 나온 데가 아니네. 돈 나온 데가 어디더라? 저도 오랜만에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해서 다음 판 들어가고, 여기서 박쥐가 아니고, 자, 이제 칼, 방패, 신발, 갑옷 빼고 일단은 기본 아이템은 다 있어요. A. 한번 죽어도 물약이 있으면 리-, 생명이 한번 리필이 돼요. 물약은 근데 아무데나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딱 파는 데만 파는데 몇 군데 안 돼요. 그, 그래서 일단 생명 잘 보관해 놓고, 어쨌든 오늘 최대한 원코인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돈 먹었지. 자, 돈이 이백삼십구 원, 돈이 많아요. 기분 좋네요.
애들 죽였을 때 나오는 돈은 이거 무기 아이템, 그 특수 무기를 써도 돈이 뭐 높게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돈이 나오는데, 아이고, 피가 풀피 있으니까 저기 병원에 들어갈 필요 없고, 신발을 이백오십 원, 아, 삼백팔십 원 먹으면 이제 여기서 바로 최상급 신발을 살 수 있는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 그냥 황금 신발에서 만족을 하고, 아이고, 여기 용암에 빠지면 답이 없는데. 자, 요판 대장은 버섯돌이에요. 버섯돌이, 시계 먹고, 무기가 없네요. 그냥 돈. 어, 육십오, 육십오, 육십팔, 오유, 잘 나와. 이러면 신발 살 수 있잖아. 사러 갈까? 시간. 아니, 그냥 정석대로 갈게요. 오늘 돈이 잘 나오네. 날씨도 안 좋은데 돈이 왜 잘 나오는 거지? 여기에 문이, 아, 대장을 안 죽여서, 아, 버섯돌인데요. 이 대장이 솔직히 어쩔 때 보면 끝판보다 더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게, 이게 궤적 잡기가 근데 다행히 쉽게 이겼고, 가볍게 돈 다 먹고 사백사십팔 원. 와, 부자다. 이게 지금 이 오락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나왔거든요. 근데 당시에 그래픽이나 뭐 RPG 게임이라는 그런 개념조차 없던 시절인데 이걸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정말 센세이션 했죠. 오락실에서 이거 해봤던 분들 있을 건데, 이거 막 일 인용짜리고 뭐 가게 오락실마다 뭐 보통 한 대밖에 없으니까 이거 하려고 막 줄 서서 오십 원, 그때 오십 원에, 그때, 그때 오락 한 판이 오십 원이었거든요. 그 오십 원 올려놓고 줄 길게 늘어서 가지고 피가 없으니까 피를 좀 채울게요. 원코인으로 깬다 했으니까. 오 원짜리 하나만 간단하게 먹고, 막 줄 서가지고 이거 한번 해볼 거라고 막 이 게임이 빨리 잘하는 사람들이 하면은 오래 걸리니까 한번 해볼 거라고 막 기다리고. 자, 날개 신발. 이 아이템을 먹으면 날라댕겨요. 불은 꼭 사야 돼요. 왜냐하면 이, 이 불 나중에 설명할 건데 대장이 좀 이따 나오는데, 이, 이 불이 없으면 대장 넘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 이 오락 참 오랜만에 해보네요. 해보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난 기억, 어, 뭐, 뭐 있다. 그래. 어, 갑옷. 이거는 보라색 갑옷, 이거는 금색 갑옷인데, 보라색 갑옷은 입으면 신발이 미끄러져요. 그래서 이거 금색 갑옷 신으면, 입으면은 미끌림이 없어요. 에차차차. 이제 방패 빼고 다 황금이에요. 이게 이제 중, 중간 아이템이라 보시면 돼요. 음, 돈이 상당히 잘 나오네. 잘 안 이러는데 오늘 방송한다 그러나? 그래서 아무튼 이게 팔십칠 년도 만들었다는 게 진짜 믿기지 않을 만큼 훌륭해요. 이거 아까 불 산 거 있죠? 불, 아이, 큰일 났다. 이렇게 해서 아유, 가둬야 되는데 못 가두면 뭐 할 수 없죠? 죽어라, 죽어라. 어어, one coin, one coin. 아우, 잘못하면 연결할 뻔했네요. 그래서 요, 요까지가 어렵지. 이제 뒤에부터는 무기가 업그레이드 되고 하니까 하나도 어려운 거 없어요. 돈 오백 원을 벌써 넘었네. 오, 또 육십팔 원. 십팔 원. 돈이 되게 잘 나오죠. 깨가 나오죠? 깨. 얘는 좋은 아이템 주는데, 그렇지. 번개. 이거는 전 범위에 걸쳐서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아주 훌륭한 무기인데 한 번밖에 안 주네. 어어, 피 없다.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쥐가 나올 겁니다. 쥐, 쥐. 오우. 야, 이제 갑옷. 오, 이게, 아, 이게 저게 최상급 갑옷이 아니에요. 일단 백 원짜리 좀 미끄러지는 갑옷을 사야 돼. 녹색 갑옷인데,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피는 이십 원 하면 풀피인데 다음번 할 때는 사십, 그 다음 할 때는 팔십, 계속 배수로 올라가요, 금액이. 여기선 이거 하면 돈 육십팔 원 저절로 나오고, 방패, 이제 최상급 방패를 살 수가 있어요. 금색인 방패는 이게 끝이에요. 더, 더 이상 좋은 방패가 없, 안 나와요. 피리, 여기서 피리를 받아야지 다음 판에 올라가서 다음 판 진행이 되죠. 피리를 안 먹으면은 다음 판 진행이 안 돼요. 근데 이 녹색 갑옷은 여기서는 물에 빠지면 또 물 또 한번 한 바퀴 돌아야 되는 아쉬움인데 돈 더 필요하면은 저쪽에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오징어, 오징어 대장. 이게 왜 기억나는 거지 나는? 뛰면서 한번, 또 뛰면서 한번, 또 한번. 아, 아이 참, 원코인 넘기기 힘드네. 아, 이거 할 때 시간을 쟀어야 되는데. 몇 분 만에 클리어 하는가. 자, 또 두 번째 스테이지 끝났습니다. 이게 총 몇 판이더라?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지금. 아무튼 뭐 머리는 기억이 안 나도 손가락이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거 하면 투명 아이템. 자, 가자. 서면오락실. 그냥 날아서 뿡. 그래, 뭐 방패도 다 최상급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근데 원숭이들이 아이템을 좋은 걸 줘요. 자, 가자. 이거는 파워 아이템. 두 방 칠 걸 한 방만 치면 애들이 다 죽어요. 자, 여기서 아이템 써놓고 돈 안 나오네 이거는. 벌써 이게 되게 긴 걸로 기억나요. 벌써 중반부네. 여기까지 오면 거의 이제 반은 왔다 보시면 되거든요. 팔십칠 년이면 좋은 방패 하면은 맞아도 별로 안 밀려나요. 막기, 막는 확률도 올라가고. 얘들은 아이템은 좋은 거 줘서 다 먹어야겠다. 어, 피 없다. 어, 뭐 있다. 뭐 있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저거 봐. 우리가 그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원코인은 실패하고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젠장 쪽팔리게 이게 뭐지? 아, 자칭 게임실인데 이게 뭐야 이거. 아까 괜히 얘 잡다가 씨 망했네. 야, 시간 있으니까 얘 뭐 잡고 가볼게요. 아, 나 뭐야. 큰 소리 빵빵 쳐놓고 이제 파워 아이템 나왔네요. 칼이 두 배로 세져요. 이 지팡이 같은 거 먹으면.
개별로
두 방에 끝. 한 번. 아이고. 죽어라. 두 번. 그래, 아까 아, 그 얘, 얘가 되게 힘들어요. 아이고, 씨, 또 못 가뒀다. 이 판이 되게 힘들어요. 돌멩이도 뭐죠? 누가 오셨나? 아, 이 흉식한 모습을 보여드리네. 어어어어.
그, 그래
어. <laughs> 아, 뭐지? 좀 이상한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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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제대로 해볼게요. 아이씨. 너, 와, 이거, 요새, 요새 이래 말하죠. 킹 받네. 와, 씨. 이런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사전, 사전 점검할 때 그런 거
킹, 킹, 킹. 처음에 딱 가두고, 아, 멋지게 시작해야 되는데, 이 뭐야? 헬멧. 이러면 돌 맞아도 좀 피가 좀 덜 깎여요. 아이, 못 가뒀다. 씨. 걷었다, 걷었다. 아이, 저렇게 해서 얘는 좀 가두고 죽여야 되거든요. 망조다. 아, 칼이 짧다. 다음, 다음 칼은 이제 그때부터 칼이 길어지는데. 와, 이거 또 죽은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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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큰일 났다.
얘들 얘기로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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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현님 예쁘게 해주세요. 젠장. 뭐지? 뭐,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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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닥터 스트레인지 무한루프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저 원숭이한테 지금 계속 당하고 있지?
반까지 쓸 수 있는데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아이. 그러니까 초반에 쟤 안 가두면 저렇게 사망각이 자꾸 나와요. 아, 갑옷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 미끌려요. 딱 좋은 갑옷 입었을 땐 브레이킹 딱 걸리는데, 아싸, 여덟 개. 여덟 개짜리면 어째 될 것 같네요. 아, 시간 까졌다. 큰일 났네. 그렇지, 투명. 갑옷에 투명해. 아, 나중에 쓸 걸 그랬나. 안 돼.
아니면 다른 사람
<laughs> 아, 아, 돈도 많은데 이게 뭐야. 와. 야, 예. 너 한 번,
저는 막
두 번. 아이고, 씨. 마음에 진정이 안 오네요, 이거.
내세로
자, 세 번째 력인데, 아, 목이 좋은 거 나와라. 대략 아까 투명이 안 나왔으면. 오우, 생명 리필. 저기 나오는 건 저도 이거 사십 년에 처음이네. 저게 돈 주고 사야 되는 건데 그냥도 나오네. 이러면 이 판은 뭐 죽어도 이제 되니까 최대한 안 죽고 한번 넘겨볼게요. 와. 어, 자, 자, 아, 제 구석에 몰아서
근데 이게
정석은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 셋. 칼이 아직 좀 무기가 없네.
이게 반응이 깜짝 그래서 막 신발 사는 거나 아이디어
아, 리필. 이거 하면 되겠지. 근데 왜 이렇게 피가 안 깎여, 얘? 이거 레벨이 기본, 아, 이제 색깔 변했다. 세 방만 더, 한 방, 두 방, 세 방. 어, 진짜. 그래, 이 칼이 있었어야지. 진작에 이제 칼이 좀 길어졌죠? 대신에 위력은 좀 별로 아직 안 나와요. 다음 칼, 파란 칼 한번 하고, 제일 뒤에 이제 용검, 용검이라 하나? 이제 드디어 갑옷 오백사십 원. 최상급 갑옷이 오백사십 원이에요. 자, 이제 쇠 갑옷 입었고, 이제 방패 갑옷 다 이제 업그레이드 됐고, 이제 피가 잘 안 깎일 거예요. 이제 신발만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가자. 일단 피가 없으니까 피 한번 사 먹고. 왜냐, 또 좀 팔리면 안 되니까. 가지고 괜히 쓸데없는 이런 거 만들어서 시간, 하긴 뭐 옛날에 오 분이라도 오락 더 하고 싶었으면 하면 더 재밌으니까. 자, 죽어라. 이렇게 하면 죽일 때마다 계단 생기고,
근데
어째 보면 좀 마리오 브라더스 좀 비슷한 그런 느낌? 거기에 대해 칼 사고 무기 사는 마리오, 슈퍼마리오 같은 길 찾아가고 그런 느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우, 근데 팔십칠, 구십칠, 이천칠, 이천십칠, 도대체 몇 년이야 이게? 삼십, 삼십육 년이 됐네요, 나온 지. 이게 삼십육 년 전 게임이라는 게 지금도 하면 재밌어요. 저야 뭐 이거 저 솔직하게 이거 한 백 번도 더 해봐서 그냥 눈 감고도 하지만 처음 해보시면 아마 되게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이거 뭐 하실 수 있는 데가 지금 그래 많지는 않겠지만, 아, 놀타미 오셔서 하면 됩니다. <laughs> 재밌는 원더보이 불 맞고 죽어라.
참 옛날에 이거 이런 거 기판 하나 막 백만 원씩, 제 초딩, 초딩 때 뭐 그때 오락실 아저씨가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때 뭐 그게 사실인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뭐 이거를 또 아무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돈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 여기다 여기 딱 찍고 여기서 뛰면은 무조건 육십육 원이 나와요. 뛰는 게 이게 먹는 건지 칼을 하면 되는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법칙이 있어요. 자, 돈 다 먹었고 와, 벌써 또 오백팔십 원. 그때 뭐 게임 책 같은 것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전화도 없고 이거 다 어, 어떻게 알게 되고 어떻게 누가 가르쳐주고 에스엔에스도 없었는데 아무튼 할 수 있는 게 신기하죠. 지금이야 뭐 게임 해설서, 뭐 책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맞죠? 뭐 여러 가지 정보 얻을 수 있는 데가 많은데, 와, 드디어 최강 신발. 자, 이걸로 모든 장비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요. 근데 이제 칼은 어차피 팔지 않고 대장을 깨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야, 적어도 슈퍼마리오에 개 많이 닮았죠? 옷, 닌텐, 닌텐도가 얘들 뺏겼나? 마리오, 마리오가 언제지? 뭐야, 또 왜 피가 없어? 또, 또. 더 이상 연결하면 안 된단 말이야. 아, 이게 이제 스핑크스인데 문제를 내요. 근데 어릴 때는 이제 이게 제 미국 북미판으로 했었나? 그때 영어로 나왔었는데 지금 이거는 아마 불법 소프트라서 글자가 이래. 이게 일본어 아닌데? 산, 산다. <laughs> 일본어인지 뭔지 아무튼 모르니까 아마 그, 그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뭐 아침에, 아침에 뭐 두 발, 점, 점심에 세 발 뭐 되는 거. 이 게임 맞추는 건데 맞추면 그냥 넘어가고 아니면은 그 틀리면은 얘랑 싸워야 되는 그런 거예요.
칠 때 아마 일 키포인트.
와, 근데 거기서부터 바로 시작 안 하고 또 새로 시작해야 되네. 근데 문제는 아까 먹은 신발하고 그게 다 리셋이 돼버렸네.
또 돈 아까 그거 돈으로 다 다시 넣어야 돼요. 차차. 아까 여기 그거였죠. 어, 피 많이 갈 필요 없고. 아까 여기서 총알 빨리 여기. 아니? 어, 여기 있네. 어, 어, 야, 신발 못 뭐야 이거? 아, 나 사백구십 원, 사백구십 원. 어! 큰일 났다, 신발집. 여기였나? 스팅이 신발 못 사게 됐어요. 에이, 이빨 망했네요. 그냥 다음 아이템 하니까 기다려야 돼. 아, 좀 다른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큰일 났다. 으차차. 나르는 신발이 있으면 대장 때 일단 자, 아까 그 설명했죠. 그 아침에 두 발. 근데 문제가 할 때마다 또 아까 문제 다르죠. 뭐 어차피 못 읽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틀렸어요. 얘 순간이동을 해요. 옛날. 하지만 다 방법이 있죠. 아, 신발이 없어져야지. 한 템포씩 늦네요. 아, 스탑. 잠시만. 아씨, 왜 이렇게 어려워?